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네, 시인 이정훈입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예.
네, 네. 어서 오세요.
네, 애쓰십니다. 예.
네.
모든 사람이 공정한 기회를 누리는 공정한 세상을 만들자. 우리 모두의 꿈 맞죠? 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본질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경제 권력들, 재벌들이 정치 권력을 휘둘러 가지고 자기 이익을 찾는데 이 부패한 정치 권력이 부화내동한 겁니다. 거기다 책임을 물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민주주의죠. 법은 민주주의라고 하는 민주공화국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수단이자 방법일 뿐이지 그게 절대 선이 아닙니다. 만약에 탄핵이 헌재에서 기각되면 더 세게, 더 크게, 더 많이, 더 지속적으로 싸워야 되겠죠. 그게 바로 민주주의입니다. 재벌 대기업으로 표현되는 이 경제적 강자들의 횡포를 막아야 됩니다. 특히 그중에 재벌 가문들이 있어요. 이 재벌 가문들이 소위 황제 경영을 하면서 대기업 기업들을 자기의 사유물처럼 범죄 행위에 동원하고 있습니다. 1년에 우리가 1,600조 정도를 생산하는데 30대 재벌의 사내 유보금이 770조입니다. 절반이 거기에 잠겨 있어요. 부자 감세를 정상화시켜야 됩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돈을 쓰는 건 낭비라고 하고 강자들을 위해서 쓰는 돈은 투자라고 해요. 노동자가 잘 살고 자영업자가 잘 살면 경제가 살아가요. 기업 편향 정책 때문에 노동자들의 이 일자리 질이 점점 나빠지고 있어요. 우리가 바라는 바는 오직 모두가 동일한 출발선상에서 동일한 기회를 누리고 공정한 경쟁을 통해서 우리가 기여한 만큼 가지는 그런 정상적인 사회, 공정한 사회 만들자는 겁니다.